안녕하세요. 유케이입니다. 다시 그로우 어 가든으로 돌아왔습니다. 엥? 아, 그냥 자리가 옮겨진 거네요. 재배를 빨리 해줍시다. 다시 농작물을 팔러 갑니다. 제가 방금 좋아요 누른 농장은 제 친구 농장이에요. 엄청 으리으리하네요. 반면에 제 농장은 초라해요. 친구가 줬어요. 친구 농장 구경하기. 아니 대체 저건 왜 준 건지. 와, 저 이때 펫한테 뭐 먹일 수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. 당근 씨앗 사러 왔어요. 씨앗을 심어줍니다. 친구가 저한테 펫을 줬어요. 겁나 커염진 애벌레 도 받았어요. 여기서부터는 그냥 배속이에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조태꾸알 부탁드려요.